안녕하세요. 팔당곰tv 팔당곰입니다. 제가 오늘은 다시 산천어를 잡아보러 왔습니다. 배터리가, 아, 이거 저거 하긴 한데 일단 최대한 찍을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찍어볼게요. 야, 아직도 인파가 많네요. 저 지금 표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. 어머, 잠시만요. 으쩌. 야. 오, 추워. 표를 뽑으러 한번 가보시죠. 야, 할 게 많네. 일곱 시. 일곱 시 전까지는 하겠죠? 주차를 멀리 있다 해서 매표소까지는 좀 걸립니다. 아, 아 잠깐만.